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기계 끄지 않을게요. 모든 걸 뚫어버리는 남자 가오나시티 방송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갑니다. 쓰리, 투, 원, 가자! 오늘의 컨텐츠는 아까 전에 구매한 패키지 겸사겸사 까고 그 스킬 북이 나왔잖아요. 원래 클체 대비해가지고 스킬 북이 보통 나오는데 어, 법사에서 클래스 체인지를 넘어가지 않을 거니까 스킬 강화도 하고 겸사겸사 이것저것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렇지! 고대 펭귄 어서오고. 자, 고대 펭귄까지 먹어주면서 남은 거 싹 돌려서 다 깔끔하게 세 번 도전해가지고 한 장 더. 야, 합성해서 제법 잘 나왔습니다. 합성해서. 자, 갑니다. 좌딱, 우딱, 지금! 그렇지! 그렇지! 쌍번개 어서오고. <laughs> 여러분들, 자연빵 뽑기에서 안 나온다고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, 형님들. 에? 자연빵 전설 도전이 네 번이 가능하고, 만약에 네 개가 다 실패해도 영변이 네 장 나오니까 다섯 번 도전. 시원하게 가겠습니다. 자, 시간은 소중하니까 바로 지금입니다. 네 장 나눠줬고요. 자, 메테야 왔냐? 봐라. 어? 메테야, 전설 뜨는 거는 어떻게 뜨는 건지 확실하게 보여줄 테니까.
이말 후아님 구독 뻐.
자, 전설 네 장 한 번에 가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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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No, I can't change. I can't change the way I hold.
자, 하지만 여러분들 아직 절어있을 필요가 없어요. 한 발 남았거든요. 자, 여기에서만 뽑아주면 돼요. 에, 여기에서만 나와주면은 일단 오늘 돈 버는 겁니다. 전설 실패 내역 열다섯 번 맞춰놨고요. 자, 여기서만 나오면 돼요. 버저비터의 남자 가오나시티 가보도록 합니다. 자, 쓰리, 투, 원, 지금이다!
잘 봤습니다. 가오형 역시 날씨도 더운데 시원시원하게 해주시네요. 크크크크.
이거 우리 부주님이 지금 창고에 몇 개 더 넣어놨다고는 하는데. 어? 잠깐만! 이거 이렇게 되면은 아직 한 발 남았어. 이거 뽑으면은 진짜 말 그대로 이제 요즘 신성검사 업데이트 해가지고 그 뭐야 신화 방패까지 제작을 할 수가 있거든. 장인주문서 열 장을 가지고 신화 제작 비법서 하면은 오케이, 각인도 되네요. 자, 여러분들 큰 거 옵니다. 기다려보세요. 게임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. 장인주문서 열 장 만들어서 신화제작 비법서 성공 확률은 십오 퍼센트인데 리니지 M이라는 게임에서 십오 퍼센트는 여러분들 절대 낮은 확률은 아닙니다. 자, 여러분들 시작해봅니다. 이거 뽑으면은 오늘 날린 거 플러스 몇 배를 벌 수가 있어요. 확실하게 이트 도전 가서 멘징 해볼라니까 잠깐 여러분들 뭐 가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고 있으세요.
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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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 장 사세요 빨리.
마우스키 녹화하기를 누르고 무기 상인을 누른 다음에 리스트 모드를 누르고 얘를 누른 다음에 max로 이빠이 땡겨주고 여기에서 모두 구매 눌러주고 그 다음에 얘를 끈 다음에 용화를 누르고 여기에서 요렇게 클릭을 해서 쭉 내린 다음에 요렇게 그다음 일반 용해를 싹 누른 다음에 끄면은 녹화가 되죠.
형님 그 다음에 다시 인벤토리 모드로 바뀌는 거 아니에요?
요 상태에서 두 배 속도로 해가지고 저장을 한 다음에 이렇게 누르면,
형님 그냥 그 드래그해서 하세요. 그게 제일 편해요.
<laughs> 아니 그게 리스트 모드가 한 번 눌러놓으면 앵간해서 안 바뀌어요 그거. <laughs> 예 그냥.
자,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즐겨찾기에 이제 장비 풀고 제작 누르고 신화제작 비법서. 자, 오늘 많이 날렸거든요. 오늘 진짜 이것저것 다 날렸는데 요거 하나만 뜨면은 바로 맨중입니다. 요거 뽑는 순간 바로 그 자리에서 현금 천육백만 원 버는 거고, 이거 갖다가는 수결지를 만들던지 아니면은 삐삐 형님이 그 신화방패 가지고 싶다고 했으니까 이실망토랑 바꾸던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도록 합니다. 웅장하게 부금 깔고 요것만 떠주면 바로 벤징이다. 삼천만 원짜리 도전. 자, 쓰리, 투, 일 갑니다! 자, 첫 술에 배부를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. 봉축 각인으로 팔백팔십 장 바꿔주고 각인 주문서를 가지고 한정 제작에서 다시 한번 열 장을 만든 다음에 두 번째 도전 신화 제작 비법서 성공 확률은 십오 퍼센트. 뜨기만 하면 된다. 십오 퍼센트짜리 뚫어버려라. 알겠습니다 형님. 씩씩하게 가겠습니다. 두 번째 도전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기계 끄지 않을게요. 모든 걸 뚫어버리는 남자 가오나시티 방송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갑니다. 쓰리, 투, 원 가자! 성공! 쩔었어! 이거지! 여러분들! 나야. 에? 형들! 가오나시티야. 에. 뭐 이런 거에 여러분들 연연해 할 필요가 없어요. 나는 당연히 뭐 뜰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. 멘징의 남자, 낮은 확률의 사나이 가오나시티 방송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이거 보고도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는 우리 형님들 없으시겠죠? 마지막 나가시는 길 추천과 즐겨찾기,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빠뜨리지 않았는지 한 번씩 확인해 주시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편한 밤들 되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